250페이지 신약성경 로마서 8장 18절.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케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세상이 인류의 범죄로 인하여 저주를 받아 온 우주가 죄의 권세 아래 들어간다고요. 거기 상하는 것이 있고 해하는 것이 있고 죽음이 들어왔다고요. 재난이 들어왔죠. 비극이 있죠. 이것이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인류도 그렇습니다. 아까 본 대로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헛된 삶을 살 뿐입니다. 그러나 신자는 그렇지 않죠. 그런데도 뭐라고 가르치냐면 23절에 보시다시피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았다는 건 부활 생명을 받은 우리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아직 완전한 환경과 조건을 허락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자에게 있어서는 참으로 재미있는 것이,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서 원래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과 복주심과 하나님 안에서의 교제와 모든 복들이 허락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실과 환경 속에서는 범죄한 인간으로 말미암아 초래됐던 그 타락한 인류에게 했던 선거의 환경이 그대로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이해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심판하시고 이 세상의 역사를 끝내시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를 불러들이시기까지, 부활된 몸을 입고 그 나라에 가기까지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우리는 어쨌든 이 썩어짐의 왕노릇하는 이 세상의 환경과 조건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얘기를 하냐면 신앙을 도입하여 신앙을 빙자해서 환경과 조건이 개선되기를 바라지는 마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무엇만 개선되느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개선이 되고 믿음 안에서 신앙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그 복된 인간의 참다운 영광들을 누릴 수는 있습니다. 내면적이고 신앙이라는 약속 속에서의 누림들이지 그것이 현실화되는 환경과 조건과 이런 것으로는 허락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이런 일들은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우리가 신자로서 참다운 신앙을 가지면 모든 것이 완벽해진다가 아니라 그래서 분별해라, 세상을 쫓지 말고 하나님을 쫓아라 라는 권면으로 계속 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341페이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6장 3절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자, 부하려 하는 자들, 돈을 사랑하는 것과 뭘 대조하고 있느냐 하면 3절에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하는 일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좋은 신앙을 가지면 마음속에 갈등도 없고 선택의 여지 없이 오직 경건과 거룩으로만 채워지고 소원하게 되고 흘러넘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걸 분별해야 되고 결정해야 되고 노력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죠. 왜 그래요? 아직도 그런 환경과 조건 속에 있기 때문이고, 그것은 외적 조건일 뿐만 아니라 우리 내부에 아직도 죄악의 본성이 뿌리 뽑혀 있지 않은 탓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서 하나님과 화목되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가지는 모든 복들을 우리는 허락받고 있습니다. 이 갈등 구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된다고요? 세상을 사랑하거나 돈을 사랑하지 않고 경건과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에 창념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이런 일들이 뭐 그리 어려울까 싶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렵습니다. 왜 어려우냐 하면 우리의 본성이 세상 것과 늘 입맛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경건에 대하는 우리는 본성적이지 않습니다. 그건 후천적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허락된 구원이요 신앙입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또 우리도 분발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기로 했느냐 하면 세상의 것을 추구하고 세상의 것을 갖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현실을 놔두고 있는 겁니다. 이 디모데전서 6장 지금 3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쫓아갈래 하나님을 쫓아갈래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아닌 건 아니죠. 그러나 더 분명하게 나누자면 마치 사람이 중립지대에 서서 갈림길에 서서 이 길을 갈까 저 길을 갈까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쫓아가면 현실이 뭐냐를 우리로 경험하고 그 속에 있게 하고 그리스도를 쫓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냐를 또한 우리로 그 안에 있고 그 안에서 확인케 하는 것이 우리 신자들이 겪는 인생인 것입니다. 애를 낳으시면 뭘 안다고요? 죄값이 무엇이냐? 죄로 인하여 벌을 받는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떠나 있으면 얼마나 고통과 비참과 비극이 있는가를 보는 것이요. 예수를 믿어 믿는 가정을 가져 신앙을 발동하면 비로소 부부라는 것이 얼마나 굉장한가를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둘을 우리 인생 속에서 다 여기 아니면 여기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거나 세상 안에 있거나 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쫓을까 세상을 쫓을까 해서 선택하기 이전에 그리스도를 쫓지 않는 한 언제나 세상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럼 뭐라고요? 세상 속에 있으면 언제나 고통과 싸우는 것과 더러운 것과 슬픔과 비극밖에 만드는 게 없습니다. 사람은 그 존재 자체로 공해지요. 여러분, 등산을 가시거나 어디 여행을 가시면 제일 조건이 뭐죠? 사람 없는 데 가는 거죠. 사람 없는 데 가는 거. 사람 없는 깊은 산골을 갔다가 뭘 보면 그렇게 놀라냐 하면 곰을 만나거나 뱀을 만날 때 놀라는 게 아니라 라면 봉지 하나 보면 그렇게, 아, 여기도 벌써 누가 왔다 갔단 말이야.
그냥 갑자기 그 온 산이 다 더러워 보인다. 사람 공해라고요. 이 아주 병균 투성이라고요. 쳐다만 봐도 전염이 되는, 우리가 그런 존재라고요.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비로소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발동하고 우리가 주 예수 앞에 순종할 때 내가 과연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생명의 결실을 보는 것을 기적으로 체험합니다. 그런 것들은 노력하고 헌신하고 하는 것 이전에, 그러니까 구호고 운동이고 사역이기 이전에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 하는 것은 그 둘을 대조하여 하나님 없는 존재와 하나님 안에서의 존재를 비교케 하여 우리로 하여금 어느 쪽을 경험하든지 결국은 하나님 안에 우리를 붙들어 매는 대로 나아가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또는 벌하심 속에서마저도 하나님의 이 복된 기이한 교훈과 인도하심이 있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결국 흙으로 돌아가야 할 존재가 살아있는 동안에 결국 죽기 위해서 애써 그 밥 먹고 목숨을 연장하는 존재는 아닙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6장에 기록된 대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는 지적을 받는 다른 존재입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요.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된 것은 헛된 삶이 아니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복된 의미 있고 보람되고 영원한 의미를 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저주의 심판을 받은 현실적 인간의 상태를 또는 세상의 상태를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회복되지 않은 저주의 환경과 우리의 본성을 가지고 살도록 아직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다고요? 이 둘을 대조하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선조가 실패한 실패가 없도록, 그 쓴 결과로 인하여 하나님을 절대 놓지 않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인도하심 속에 있는 줄 아시고, 여러분이 당하시는 삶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그 핑계를 상대방에게, 세상에게 전가하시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원한을 가질 필요도, 그들에게 욕지거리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 여러분은 정말 성경이 얘기하는 빛과 소금으로 여러분이 있는 곳에 회복이 있고 여러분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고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과의 화목이 있는 그런 존재로서 살게 된 것을 충분히 충만히 결실하는 그런 삶으로 여러분을 더욱 채찍질하는 복된 이 말씀의 이해와 결단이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 우리의 비참한 인생과 운명을 자초하였으나 하나님은 우리가 자초한 이 범죄와 타락과 스스로 자초한 비참과 절망에도 은혜를 잊지 아니하셨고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고통과 한숨까지도 변하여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붙드는 귀한 은혜의 기회가 되게 하셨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우리의 죄악된 못난 것들과 그 해를 끼치는 것과 그 더러움과 그 악한 것들을 보면서 이 모든 일의 유일한 해결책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과 나를 붙들어 매어 다시는 떨어지지 않겠노라 다짐하고 그렇게 나아가고 그렇게 그렇게 믿음을 지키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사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은혜의 간섭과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복이 되고 승리가 되고 영광이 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다스리시며 우리에게 겪게 하시는 모든 삶의 여정과 정황과 사건을 통하여 복 주시려는 아버지신 것 기억하고 믿음의 승리를 약속하고 돌아가는 심령들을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